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 매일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백팔십 장, 통일찬송가 백육십팔 장 일 절과 삼 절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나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리아살을 낳고 엘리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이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의 인성, 즉 예수님의 인간 되심을 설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계 어느 나라든 사람의 족보, 사람의 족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족보를 통해 사람의 뿌리와 역사와 배경을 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이 족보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이 육신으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당시 유대 사, 사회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예수님의 족보로 자신의 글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는 구세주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십육 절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여기서 그리스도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오랜 시간 동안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삼 장에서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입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자손, 그리고 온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족보를 읽으면 지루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별 다른 내용 없이 이 사람들의 이름만 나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족보에 나오는 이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그 인물들이 살았던 시대 배경입니다. 시대 배경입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를 시대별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유진 피터스 목사는 이것을 형성의 시대, 반란의 시대, 그리고 기다림의 시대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이어지는 첫 번째 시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한 나라로 세우시는 과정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형성의 시대입니다. 다윗 이후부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두 번째 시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온전히 순종하지 않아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반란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바벨론 포로기부터 예수님의 탄생까지의 시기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하셨고 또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기다림의 시대입니다. 오늘 매일 묵상에서는 이 세 번째 부분인 기다림의 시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희 모두는 최근까지 구약의 선지서, 예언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선지서의 시대 배경을 교우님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시대는 매우 어둡고 암울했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구별해서 세우신 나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서 결국 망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포로 기간이 끝난 이후에는 고향으로 다시 돌아와 무너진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에도 이스라엘은 여전히 연약하고 위태로웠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을 구원해 줄 그 구세주, 왕, 메시아, 그 메시아의 임재, 메시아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바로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렸던 기다림의 시대였습니다. 오늘날 저희 모두도 이 기다림의 시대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과 많이 다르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사실은 매우 어둡고 암울한 시대입니다.
오늘날 전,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미워하고 싸우고 해치고 있습니다. 또 온갖 질병과 자연재해로, 자연재해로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치 앞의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저희 모두도 매우 답답하고 혼란스러운 하루하루를 견디고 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와 상황 가운데서 저희 모두는 살아계신 주님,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 그 한 분께만 온전히 미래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언젠가 다시 오셔서 그분의 때에 맞춰 다시 오셔서 그분이 시작하신 모든 일을 끝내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주님의 재림 소식을 서로 나누면서 위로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 교우들과 함께 이 약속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 말씀을 통해 위로와 새 힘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굳게 믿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또 준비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주님 한 분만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한 자들에게는 그들의 생각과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축복의 삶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많이 힘들고 지치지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신뢰함으로써 이 기다림의 시대, 기다림의 시대를 온전히 통과하고 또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계속해서 경건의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저희 모두는 이 기다림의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셔서 주님께서 시작하신 모든 것을 끝내시고 저희 모두를 주님 곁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저희가 믿음으로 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고 신뢰함으로써 삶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에게는, 주님에게는 있습니다. 삶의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 한 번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할 수, 신뢰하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 모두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특별히 몸이 연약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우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